잘 잤어, 순돌이? 잘 잤어? 어제 케이크 먹은 건 잘 소화시켰어? 이제 응가 시원하게 해야지. 아직 졸려? 너무 이거 먹고 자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응? 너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순돌이가 이거 들어와가지고 옷 다 늘어난 거 봐봐. 이거 다 늘어났잖아. 모르겠어? 졸려? 눈 꼭 감고 자. 응. 더 자. 눈을 뜨고 잔 거야? 일어난 거야? 응? 순돌아. 눈을 뜨고 잔 거야? 일어난 거야? 졸린 거야? 일어날까?
이리 와, 순돌아. 식으면 줄게. 식으면 줄게. 거기서 기다릴려? 뭐 네 뜻이 그렇다면 알았어. 호두야, 오늘 호두 저 몸무게 한번 재보자. 호두가 지금 제일 제일 무거워. 응? 호두야. 호두가 지금 제일 무거워. 느낌상. 재보자고. 일로 와봐. 일로 올라가봐. 응? 호두야, 일로 올라가봐. <laughs> 호두야. 호두도 말 잘 듣잖아. 일로 와봐. 호두야. 호두야. 호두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응. 호두도 몸무게 한번 재보자. 응? 호두가 역시 제일 무거웠어. 호두는 오 점 삼 킬로그램네? 오 점 사 킬로그램. 잘했어. 호두 잘했어. 잘했어, 호두. 이리 와, 다 됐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형한테 와. 아니, 내려와도 돼, 이제. 아니, 꼬리가 안 달렸네? 응, 꼬리. 꼬리까지 재야지. 그래도 오 점 사. 오 점 사 킬로그램, 호두. 오 점 사 킬로그램. 음. 됐어. 일로 와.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가자. 이번엔 땅콩 몸무게 좀 재자. 알겠지? 땅콩은 사 점 이 킬로그램. 땅콩은 사 점 이 킬로그램. 응? 땅콩은 사 점 이 킬로그램야. 잘했어. 가자. 가자.